합격 다 드리는 균쌤입니다. 제십칠 강 매크로. 구매할 물품의 목록을 엑셀에서 이렇게 작성을 해보았어요. 이 중 구매한 물품에 대해 빨간색의 글꼴색과 그리고 셀 서식에 있는 글꼴 그룹의 취소선의 효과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여기에서 또 하나의 물품을 구매했다라고 한다면 마찬가지로 빨간색의 글꼴과 그리고 취소선의 효과를 한 번 더 줘야 되겠죠. 이렇듯 구매를 할 때마다 두 가지의 기능을 두 번 이상의 클릭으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비효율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비효율적인 반복적인 작업을 효율적으로 해줄 수 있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매크로인데요. 이 매크로는 개발도구 리본 메뉴를 통해서 매크로 기록이라는 단추로 사용자가 쉽게 만들어줄 수 있거든요. 여기에 매크로의 이름은 우리가 알아보기 좋게 완료 목록이라고 적어놓도록 하고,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 C로 정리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우리의 행동은 지금 기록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 기록 중지라고 모양새가 바뀌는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빨간색과 그리고 셀 서식에 있는 취소선의 효과를 한번 컴퓨터에게 알려준 다음 개발 도구에 있는 기록 중지를 눌러 방금 했던 기록을 중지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아까 마찬가지로 구매할 물품이 생겼다라면 그 물품을 클릭하고 컨트롤 C만 눌러도 방금 했던 그 기능들이 한꺼번에 작업이 되니까요. 여러분들이 효율적인 작업들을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렇듯 매크로는 반복적인 명령이나 작업을 기록했다가 빠르게 수행하는 기능을 말하고요. 사실 이 매크로는 개발도구 리본 메뉴에 있는 Visual Basic이라는 이 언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 Visual Basic이라는 창은 Alt 에프 십일로도 이렇게 열어줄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완료 목록이라는 매크로가 이렇게 코드로 작성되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시죠? 또 이 매크로는 개발도구 리본 메뉴에서 작업을 대부분 완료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엑셀에서 개발도구 리본 메뉴는 안 보이거든요. 이걸 표시하고자 한다면 파일의 옵션에 들어가서 리본 메뉴 사용자 지정에 있는 개발도구 리본 메뉴를 체크를 해서 나타나게끔 해주셔야 합니다. 또한 매크로는 기본적으로 매크로 보안이라는 단추에 모든 매크로 제외가 기본값으로 되어 있으니 여러분들께서 매크로 기능을 이용하시려면 모든 매크로 포함이라는 항목으로 설정을 바꿔놓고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또 매크로를 기록하다 보면요, Visual Basic에서 제가 만든 매크로의 내용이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여기에서 특정 셀을 클릭하면 제가 이 셀을 클릭했다라고 Visual Basic에서 이렇게 보여지죠. 그리고 방금 어디를 눌렀다라는 것까지 이렇게 확인이 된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런데 리본 메뉴를 클릭한 행위는 매크로에 기록되지 않아요. 지금 여기에 기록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또한 이렇게 만들어진 매크로는요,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으로는 개발 도구의 매크로 대화 상자에 가서 방금 만든 매크로를 실행하면 실행할 수 있고요. 또는 도형이나 그래픽 개체, 그러니까 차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을 하나 그려놓고 나서 그리고 이 도형에서 마우스 오른쪽 매크로 지정한 다음 방금 만든 매크로의 목록을 클릭하고 확인을 누르고 이 도형을 클릭만 하면 바로 이 매크로가 실행될 수 있게끔 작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매크로를 만들 때 지정했던 바로가기 키 있었잖아요. 컨트롤 C를 눌러서도 이렇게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빠른 실행 도구 모음 있잖아요. 이곳에 기타 명령을 통해 매크로 명령에서 방금 만든 매크로의 내용을 갖다 올려놓고 이 단추를 눌러서 매크로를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듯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게 있죠. 자, 그럼 여기까지 확인하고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다음 중 매크로를 실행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먼저 보시면 개발 도구의 코드 그룹에 있는 매크로를 클릭한 다음에 매크로를 선택해서 실행하면 된대요. 자, 이렇게 영역 잡아놓고 개발 도구의 코드 그룹에 있는 매크로를 눌러서 매크로를 선택한 다음에 실행하면 방금 제가 선택한 이곳에 매크로가 이렇게 실행이 되죠. 이게 일 번이고요. 다음 이 번. 도형을 이용하여 작성된 텍스트 상자에 매크로를 지정한 후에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삽입에 가보면 여기 일러스트레이션에 도형 있죠. 그리고 여기 텍스트 상자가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고 이렇게 그려볼 건데요. 사실 이 텍스트 상자는 도형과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글자도 쓸 수 있고 막 그런데 이곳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여기 매크로를 지정할 수 있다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매크로 지정을 누르고 완료 목록 매크로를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자, 얘를 클릭했을 때 방금 만든 매크로가 이렇게 실행된다는 게 확인이 되죠. 왜냐하면 도형 클릭했을 때 실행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말씀드렸죠. 해서 이 번도 맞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사 번 먼저 보겠습니다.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매크로를 선택하여 아이콘으로 추가한 후에 아이콘을 클릭하여 실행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아까 여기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아이콘으로 만들어 놓은 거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누르면 매크로가 실행됩니다. 어때요? 이렇듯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해서도 매크로가 실행된다는 게 확인이 되죠. 하지만 이 설정은 컴퓨터의 환경에 따라 실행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있구나 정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사 번은 맞는 말로 볼 수 있겠고요. 그렇다면 정답은 삼 번인데요. 뭐가 틀렸는지 보면 셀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매크로 지정을 클릭하여 셀 매크로를 연결한 후에 실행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셀의 바로가기 메뉴 해볼게요. 그러니까 셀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보면 여기에 매크로 지정이라는 게 없어요. 매크로 지정은 언제 뜨느냐 하면 차트나 도형이나 이러한 개체들에서 매크로 지정이 뜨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내용이 없어서 그렇지 얘가 차트예요. 여기에서 매크로 지정이 뜨잖아요. 그리고 아까 도형에서도 매크로 지정 뜨는 게 확인이 됐는데 셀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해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고요. 계속해서 이 번 보겠습니다. 매크로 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부터 맞는 거 다시 복습해 볼게요. 리본 메뉴에 있는 개발도구 탭의 표시 여부는 엑셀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개발도구는 기본적으로 옵션에서 체크가 해제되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체크를 해줘야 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실기하시는 분들은 이거 체크되어 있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아무튼 개발도구는 엑셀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다. 요거 맞는 말로 볼 수 있겠네요. 다음 이 번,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통합문서 확장자가 엑스엘에스엑스라는 이 파일은 매크로가 제외되어 있는 통합문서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우리 초반 강의에서 배운 적 있지 않습니까? 매크로를 포함하고 싶으면 통합문서가 엑스엘에스엑스가 아니라 엑스엘에스엠으로 하셨어야죠. 오른쪽 위에 나와 있는 영상을 한번 보시면 기억나실 것 같아요. 엑스엘에스엑스는 매크로 제외 문서이다. 요거 맞는 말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사 번 먼저 볼게요. 개발도구 탭을 사용하면 매크로와 양식 컨트롤을 쉽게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개발도구 리본 메뉴 가보면 여기 매크로뿐만 아니라 여기 삽입이라고 해서 양식 컨트롤 그룹이 보이시죠? 이걸로 우리 실기에서 대부분의 내용을 해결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도 여기에 있다 라고 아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사 번도 맞는 말이 되겠죠? 그렇다면 정답은 삼 번인데요. 엑셀의 매크로 보안 설정은 기본적으로 디지털 서명된 매크로만 포함으로 설정되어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엑셀을 처음 설치하고 나면 매크로 보안은 이걸로 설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얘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크로를 처음 한다 하신다면 모든 매크로 포함을 누르고 매크로 작업을 해야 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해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방금 보았듯이 매크로를 만들 땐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를 이용하면 편리한데요. 이 기록 대화 상자에 대해 조금 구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곳에는 매크로의 이름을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 매크로의 이름엔 규칙이 있어요. 바로 중복되면 안 된다는 첫 번째 규칙이 있어서요. 아까 썼던 매크로의 이름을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보면 이렇게 기존의 매크로의 이름이 있는데 이것을 바꾸겠냐라고 물어보는 메시지가 뜨죠. 이런 걸로 봐서 매크로의 이름은 중복이 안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또 매크로의 이름엔 안 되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 숫자로 시작할 수 없고요. 그리고 띄어쓰기를 넣을 수도 없고요. 느낌표와 같은 특수 문자를 넣을 수도 없습니다. 이 매크로의 이름은 사실 우리가 초반에 배웠던 이름 상자의 이름의 규칙과 거의 흡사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는 아까처럼 컨트롤 C, 즉 영문자를 컨트롤 키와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여긴 숫자를 넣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들어는 가나 확인을 눌러보면 이렇듯 바로가기 키는 반드시 영문 문자로 지정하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숫자가 넣을 수 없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대문자로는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과 시프트를 조합한 뭐 이러한 키로도 바로가기 키를 정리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매크로의 저장 위치는 세 군데가 있는데 바로 현재 통합 문서, 새 통합 문서, 개인용 통합 문서, 이 세 가지가 바로 그곳입니다. 현재 통합 문서는 말 그대로 지금 만든 매크로를 요 문서에 쓰겠다라는 뜻이고, 새 통합 문서는 내가 지금 만든 매크로를 새로운 문서에 사용하겠다, 이런 정도의 뜻이고, 요건 그냥 종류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개인용 매크로 통합 문서가 좀 특이한데요. 이걸로 해서 저장하게 되면 만들어 놓은 매크로를 다른 문서에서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용 통합 문서는 다른 문서에서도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다는 그 위치다. 요거 따로 좀 기억해 두시고요. 이걸로 저장하게 되면 이 매크로는 엑셀 스타트라는 폴더에 퍼스널, 그러니까 개인적인 용도의 엑셀 바이너리 파일로 저장이 되니까요. 요 점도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설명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무언가를 적어도 전혀 매크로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 말이나 막 적어도 되고 띄어쓰기 넣어도 되고 느낌표 넣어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설명은 실행되는 부분이 아닌 어떠한 주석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또 이 매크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개념이 바로 상대 참조로 기록하는 매크로와 절대 참조로 기록되는 매크로, 이 두 가지 개념인데요. 실기 때는 절대 참조로 반드시 기록해야 되니까 요걸 누르지 마시고 지금 화면으로만 한번 만나보시기 바래요. 먼저 절대 참조로 기록하는 매크로로 제가 지금 선택한 셀 오른쪽 아래에 노란색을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매크로 기록을 눌러서 여기에 절대 참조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할게요. 그런 다음 확인을 누르고 말씀드린 것처럼 오른쪽 아래에 노란색을 칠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기록 중지를 누르도록 하고, 자, 다시 색깔을 빼놓도록 하고, 이번엔 똑같은 방법으로 상대 참조로 기록을 눌러 놓고 다시 한번 매크로를 기록해서 여기에는 상대 참조 매크로라고 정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 아까 마찬가지로 오른쪽 아래에 노란색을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개발 도구에 기록 중지를 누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두 개의 매크로를 만들었습니다. 그 두 개의 매크로를 이번엔 씨 삼 셀에서 실행 한번 해볼게요. 씨 삼 셀로 가서 개발 도구의 매크로를 눌러서 절대참조 매크로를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실행하면 절대참조이기 때문에 요 점을 유념하고 한번 보시면 요렇게 내가 어느 셀에 있어도 비 이 셀이 노란색으로 칠해진다는 게 확인이 되는데요. 제가 다시 씨 삼 셀로 가서 이번에는 여기 상대참조 매크로 있죠? 얘를 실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자, 어때요? 제가 선택한 셀의 오른쪽 하단이 칠해지게 되죠? 그러니까 현재 셀을 기준으로 매크로를 기록하려면 상대 참조로 기록이라는 걸 눌러놓고 기록하면 되고, 위치와 관련 없이 실행되게끔 하려면 상대 참조로 기록이라는 걸 해제하고 기록하면 되겠죠. 그리고 기본값은 이게 해제되어 있는 거니까 요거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확인하고 관련되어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 매크로 이름을 정의하는 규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문제는 셀 이름 정의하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아무튼 이제 문제를 보면 일 번부터 볼게요. 물음표, 슬래시, 그리고 마이너스 기호 등의 문자는 매크로의 이름에 사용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특수문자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넣을 수 없는 거 맞는 말이 되겠죠. 다음 이 번. 기존의 매크로의 이름과 동일한 이름을 사용하게 되면 기존의 매크로를 새로 기록하려는 매크로로 바꿀 것인지 선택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까 화면으로 보셨죠? 그래서 중복된 매크로의 이름은 사용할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 볼게요. 숫자로 시작하거나 공백을 포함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두 가지의 규칙, 요 규칙들은 매크로 이름이나 이름 정의할 때 똑같은 규칙이죠. 요것도 맞는 말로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정답은 사 번인데요. 사실 매크로의 이름이나 셀 이름에 대소문자는 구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소문자를 구별한다? 아니요. 구별하지 않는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계속해서 사 번 보겠습니다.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부터 볼게요. 기본적으로 조합키 컨트롤과 함께 사용할 영문자를 지정한다. 요거 뭐 특별히 이상한 말 없죠. 맞는 말로 볼 수 있겠고요. 다음 이 번. 바로가기 키를 지정할 때 영문자를 대문자로 입력하면 컨트롤 플러스 시프트로 변경된다. 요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를 조합해서도 바로가기 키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볼게요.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로 숫자를 지정할 수 없다. 요거 확인하셨죠? 숫자 넣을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에러 나요. 그래서 삼 번도 맞는 말이 되겠고요. 그렇다면 정답은 사 번이 되겠는데요. 사 번 질문 보시면 매크로에 지정된 바로가기 키가 엑셀의 고유의 바로가기 키와 중복될 경우 엑셀의 고유 바로가기 키가 우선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까 우리가 바로가기 키를 컨트롤 C로 매크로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럼 컨트롤 C는 원래 복사인데 우리가 컨트롤 C를 눌렀을 때 복사가 실행되는 게 아니라 뭐가 실행됐어요? 바로 매크로가 실행되었죠. 그러니까 엑셀의 고유 바로가기 키가 우선하는 게 아니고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가 우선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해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오 번 볼게요. 작성된 매크로를 엑셀이 실행될 때마다 모든 통합 문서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으로 옳은 걸 찾아보래요. 자, 우리가 모든 통합 문서에서 엑셀이 실행되게끔 하려면 개인용 통합 문서에 저장하면 되죠. 개인용, 영어로 쓰면 뭡니까? 퍼스널이잖아요. 그래서 퍼스널 파일로 저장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파일을 아무 폴더에다 갖다 놓는 건 말이 안 되죠. 어디다 갖다 놔야 되겠어요? 엑셀 스타트 폴더에 갖다 놔야 되겠죠? 그래서 삼 번에 해당하는 엑셀 스타트 폴더에 퍼스널 바이너리 파일로 저장해야 한다라는 게 정답이 되겠고요. 이 엑셀 스타트 폴더가 궁금하신 분들은 엑셀 스타트 폴더 위치를 찾을 수 있는데요. 옵션 가셔서 보안센터 가시면 신뢰할 수 있는 위치에 여러분들의 엑셀 스타트 폴더가 나와 있긴 합니다. 근데 시험 문제는 아니니까 궁금하신 분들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육 번 에이 일 셀에 셀 포인터를 두고 상대 참조로 기록을 선택한 후에 매크로 기록을 클릭해서 그림 일과 같이 데이터를 입력하는 매크로 일을 작성하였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읽은 이 부분까지만 이 상황을 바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에서 언급한 그대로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 일 셀에다 셀 포인터 놓고요. 개발도구 가서 상대 참조로 기록을 누르고 그 다음 매크로 기록한 다음 매크로의 이름은 일 번으로 해놓고 확인을 누르고 그림 일 번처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른쪽에다가 합격다드림 쓰면 되겠죠? 그리고 아래로는 쉽다, 빠르다, 재미있다 이렇게 입력을 하고 그런 다음 기록 중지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작성을 했어요. 그럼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이제 그림 이와 같이 씨 삼 셀에다 셀 포인터를 놓고 매크로 일을 실행했을 때 합격다드림이 어디에 위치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내용 지우고 여기 씨 삼 셀로 가서 매크로 간 다음에 아까 만든 매크로 일을 실행하면 자, 어떻게 됐어요? 합격다드림이 디 삼 셀에 들어왔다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일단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사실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냐 하면 상대 참조로 기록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느냐 모르느냐 이걸 물어보는 게 사실 이 문제의 포인트예요. 상대 참조로 기록을 선택하고 매크로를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셀 포인터 오른쪽에 합격다드림이라는 글자가 입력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림 이 번에서 셀 포인터 바로 오른쪽에 해당하는 곳에 합격다드림이라는 글자가 적힐 것이라 이거예요. 근데 만약 여기가 상대 참조로 기록이 아니라 절대 참조로 기록, 그러니까 얘를 누르지 않고 작업을 했다라고 한다면 뭐 이렇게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 여기에서 실행한다 하더라도 얘랑 똑같이 적힐 거예요. 아시겠죠? 이러한 차이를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정답은 사 번이 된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엔 개발도구 리본 메뉴에 있는 매크로 대화 상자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크로 대화 상자는요, 단축키로 Alt 에프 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의해야 할 점이 Alt 에프 팔을 누르면 매크로 대화 상자가 열리는 것이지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가 열리는 게 아니에요. 얘는 단축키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Alt 에프 팔은 얘입니다. 요거 좀 기억하시고요. 여기 이 창에서 실행이라는 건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매크로 실행하는 부분이고요. 여기 이 매크로가 Visual Basic을 기반해서 만들어졌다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셨죠? 그래서 여기 한 단계씩 코드 실행하게 되면 방금 만든 매크로에 그 procedure라고 되어 있는 구문이 하나씩 하나씩 한 줄 한 줄씩 실행될 수 있도록 이러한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debug 눌러가지고 여기 한 단계씩 코드 실행 있죠? 얘를 누르면 한 줄 한 줄씩 실행돼요. 단축키가 에프 팔이니까 에프 팔 한 번씩 눌러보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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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전 문제에서 만들어 놓았던 이러한 기능들이 실행된다는 게 확인이 되시죠? 이렇듯 한 단계씩 코드 실행하는 건 한 줄씩 실행하겠다라는 정도의 뜻이고요. 이 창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되고 있는 디버깅 과정은 중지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이 매크로 창에서 편집이라고 되어 있는 이것은요, 방금 그 코드를 그냥 보는 거예요. 이게 편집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만들기 부분이 뿌옇게 되어 있는데 사실 매크로는 이렇게 매크로 기록으로 만드는 방법 말고도 여기 매크로 이름을 직접 쓰고 만들기를 누른 다음 그 다음 여기에다가 사용자가 직접 코드를 쓰셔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 코드 쓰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운 행위니까 이렇게 만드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만들기가 있구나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삭제는 말 그대로 삭제입니다. 눌러보면 매크로 삭제하겠냐 물어보죠. 예 누르면 매크로를 지울 수 있고요. 그리고 옵션이라고 되어 있는 얘를 눌러보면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와 설명 부분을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름이나 이런 것들은 변경을 못한다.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의 내용을 확인하고 관련되어 있는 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 매크로 대화 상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부터 볼게요. 실행 단추를 클릭하면 선택한 매크로를 실행한다. 그래요. 뭐 이거 특별히 이상한 말 없고요. 다음 이 번, 한 단계씩 코드 실행 단추를 클릭하면 선택한 매크로의 코드를 한 단계씩 실행할 수 있는 Visual Basic 편집기를 실행한다. 이것도 이상한 말 없죠. 다음 삼 번, 편집 단추를 클릭하면 선택한 매크로의 명령을 수정할 수 있는 Visual Basic 편집기를 실행한다. 이것도 이상한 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사 번인데요. 사 번 한번 보시면 옵션 단추를 클릭하면 선택한 매크로의 이름과 설명을 수정할 수 있는 매크로 옵션 대화 상자를 표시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뭐가 틀렸는지 보이시죠? 이름 수정할 수 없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이름을 수정하려면 매크로 창을 눌러서 편집을 누른 다음에 여기 코드에서 변경을 해줘야 돼요. 이 매크로의 이름을 여기서 아예 통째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닫고 다시 매크로를 봐야 이게 바뀌어 있다 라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옵션을 누르면 이름을 수정 못한다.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매크로란 반복적인 명령이나 작업을 기록해서 빠르게 수행하는 기능을 매크로라고 했었죠. 이러한 매크로를 만들 땐 매크로 기록 대화 상자가 편리했었는데요. 이때 매크로의 이름은 중복되어서는 안 되고 숫자로 시작할 수 없고 공백을 포함할 수 없으며 특수 문자를 넣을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한 이러한 매크로는 바로가기 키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바로가기 키는 컨트롤과 영문자를 조합해서 사용했었고 숫자는 넣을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바로가기 키를 대문자로 쓰게 되면 컨트롤 시프트 영문자를 조합해서 사용하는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한 매크로를 어디에 저장하는지에 따라 매크로 저장 위치가 있었었는데요. 세 군데가 있었죠. 현재 통합문서, 새 통합문서, 개인용 통합문서, 이 세 군데 중에서 개인용 통합문서에다 저장하게 되면 다른 문서에서도 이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저장된 파일은 엑셀 스타트라는 폴더에 퍼스널 바이너리 파일로 저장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설명이라는 곳은요, 실행이 안 되는 주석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또 이러한 매크로를 만들 때 현재 셀을 기준으로 한 상대 참조 매크로가 있었고, 또 위치와 관련 없이 실행되는 절대 참조 매크로가 있어서요, 사용자가 이것을 잘 골라서 매크로를 기록해야 됐었죠. 이러한 매크로를 관리할 수 있는 매크로 대화 상자는요, Alt 에프 팔이라는 단축키로 이 창을 열어줄 수 있었었고요. 이곳에서 실행이라는 단추로 매크로를 실행할 수 있었고, 또 한 단계씩 코드 실행으로 이 매크로의 코드를 한 줄씩 단계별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옵션으로 매크로의 바로가기 키와 설명만 수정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다드리는 균쌤이었습니다.